도쿄 박영선에서 모스키토 박으로. 자, 박영선이 수직 정원이라는 걸 하겠다는 거예요. 수직 정원은 유럽이나 중국에서 한번 했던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나라에서 많이 하냐면 산이 없어요, 여러분. 봉우리도 없어요. 그래서 평지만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도시 조경을 위해서 이 큰 건물에다가 막 나무를 심고 막 늘어뜨리고 풀 같은 걸 늘어뜨려 가지고 뭐 그럴듯하게 보이게 하는 겁니다. 자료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런 거예요. 이렇게 아파트 같은 데 있으면 저렇게 나무를 잔뜩 심어가지고 이 산처럼 보이게 하는 게 수직 정원이에요. 그런데 이 수직 정원이 이태리에서도 했었고 뭐 싱가포르에서도 잠깐 했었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도 했었는데 거의 폭망했습니다. 근데 제일 폭망한 나라가 그 중국의 청두예요. 청두에서는요, 저 아파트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하니까 막 800가구가 막 신청을 하고 이런 아파트에 들어가겠다고 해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여러분. 응? 막 머리 터지게 이제 신청을 한 겁니다. 경쟁이. 그런데 살다가 보니까 지금 딱 10가구 남았다는 거예요. 왜? 여름이면 모기가 막 달려들어 가지고 그냥 모기가 그냥 웽웽거리고 다니고 완전히 모기 정원 내지는 모기 아파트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다들 이제 하면은 안 돼, 뭐 이런 겁니다. 근데 박영선이 이 수직 정원을 서울 시내에 하겠다고 한 거예요. 응? 그러니까 그동안에 좀 뭐 좀 아는, 그래도 MIT에서 도시공학을 했다는 뭐 좀 아는 김진애도 말리고, 그 다음에 우상호도 말리고, 그 다음에 정의당에서 이거는 더 이 환경을 파괴하는 거다 이래서 시위도 하고 이랬는데 이제 도쿄 박이 이제 모스키토 박이 돼보겠다고 이걸 막 밀어 제낀 거예요. 어저께 정말 오세훈 시장하고 완전 개망신을 당했는데 어저께 대사를 제가 읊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사람들에게 다 많이 얘기해 주세요. 자, 오세훈, 수직정원을 어디다가 만드실 겁니까? 박영선, 남는 땅에다가요. <laughs> 오세훈, 수직정원 한 개 만드는데 얼마나 드나요? 박영선, 동네마다 다르죠. 오, 그래서 어느 빌딩 어디다가 할 거냐고요. 박영선, 어디 저기 버려지고 뭐 이런 공원에다가 올릴 거예요. 버려진 공원에. 오세훈, 한 개에 얼마 드는지 아세요? 박영선, 대충 하나에 3천억? 와, 통 큽니다, 이 아줌마. 오세훈. 겨울에 수도관이 동파되고 여름에는 모기가 심한데. 그 다음이 하이라이트예요. 박영선. 겨울에는 삼투압 효과로 빗물을 받아서 쓰고 삼투압 방식으로 빗물을 끌어서 쓰고 그 다음에 이 끌어올리는 것도 쉬워요. 그 다음에 모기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러분, 저는요, 빗물을 삼투압 방식으로 끌어 쓴다는 거, 이 삼투압이라는 게 이 염도를 맞추거나 이렇게 해서 평균 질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무슨 빗물에 삼투압이 있어요. <gasps> 박영선이 고등학교 때 뭐 반에 뭐 한 50 몇 명이 있으면 두 번째였어요. 성적이 꼴찌에서 두 번째. 그 정도로 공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 그러니까 얘는 삼투압도 공부 안 한 거예요. 맨날 이렇게 외워갖고. 정말 이상하죠. MBC 그 아나운서 됐다는 게. 근데 옛날에 KBS 제가 아나운서들을 얘기하는 거 제 귀로 들은 거예요. 나는 누구 백으로 들어왔다. 나는 누구 백으로 들어왔다. 막 그런 얘기했어요. 아나운서들 중에 백으로 들어온 사람 꽤 있었습니다. 옛날에요. 지금은 뭐 너무 경쟁이 심하니까 그럴 수가 없죠. 자, 그러니까 오세훈이가 하도 기가 막혀서 중국 청도 얘기를 한 거예요. 800가구 가운데 10가구만 남았다. 이러니까 박영선, 서울은 달라요? 오세훈, 서울은 산도 많고 그 돈 딴 데 쓰는 게 낫지 않아요? 이러면서, 그러니까 박영선이가 또 여기서 뭐라고 하냐. 나무 한 그루가 얼마나 많은 이산화탄소를 뿜어대시는데, 나무한테도 뿜어대시는데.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어디서 이상한 거 배운 것 같아요. 이 편의점에서 손님 사이다 나오셨습니다. <laughs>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이산화탄소가 뿜어대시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세훈이 공약 취소하세요. 박영선 못해요. <laughs> 오세훈 서울이 그럼 빚잔치 해야 됩니다. 박영선 중앙정부도 돈 있거든요. <laughs> 오세훈 21개 지역에만 할 겁니까? 박영선 지역마다 뭐 틀릴 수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오세훈이 그러면 평등에 어긋나잖아요. 박영선 AI 4차 산업 뉴딜 공부 좀 하세요. 오세훈 벙쪄서 그게 이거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그리고 저는 기가 막힌 게 뭐냐면은, 자, 21개의 수직 그 정원을 하게 한다 이러면은요, 수직 정원 하나 하는데 3천억이래잖아요. 대충 3천억. 하여튼 운동권 애들은요, 돈 생각 안 해요. 아니, 운동권도 아니다. 여기는 좌파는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아버지가 그렇게 완고하셔서 자기가 운동을 못했다고 이러잖아요. <laughs> 누구는 아버지 완고하지 않아서 민주화 운동하다요. 근데 그건 그렇고 3천억이라는 거예요. 대충 3천억. 그럼 서울 시내에서 3조 3천억 원을 우리가 들여가지고 수직 공원을 21개니까 이게 와, 이게 기가 막히네요. 6조네요. 6조 여러분. 3천억짜리 20개면 6조네. 와, 6조 3천억 원. 그걸 서울시 예산에서 어디서 들여서 한단 말입니까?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이건희 회장님이 돌아가셔가지고 10조밖에 못 내는데 거기서 6조를 가지고 오려고 그러나요? 너무나 기가 막힌 겁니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3천억씩 드는 걸 21개를 서울시 안에서 서울시에 무슨 예산이 있다고. 그러니까 오세훈이 취소하라고 하는데 못한다고 하면서 당신이 뭐 AI나 녹색 뉴딜이나 뭐 4차 산업 공부 좀 하라고. 아니 이게 더 히트는요. 이 박영선이 이제 자꾸 임종석이가 박원순 시장이 그렇게 몹쓸 짓을 했나 이러면서 막 올리니까 어떻게 생각하냐고 이러니까 아, 저 만난 지 오래됐고요. 그리고 집단 지성이 저는 판단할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 그냥 서울 시민께서 알아서 판단하실 거라고 하면 되는데 집단 지성이 판단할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집단 지성은 그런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개미들이 막 군집을 해가지고 개미집 모일 때 뭐 집단 지성의 효과를 협업이라든가 경쟁을 통해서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우리를 인간도 모르는 집단 지성 얘기를 합니다만 서울 시민이라고 하면 될 걸 꼭 집단 지성이 어쩌고저쩌고 집단 지성, AI, 뭐 녹색, 뉴딜, 뭐 이런 거 하면은 좀 있어 보이나 봐요. 원래 열등감 있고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이런 거를 참 많이 얘기합니다. 여러분 또 웃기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현대약품이라고요. 이 약품이 박영선 주로 해가지고 오늘 확 올랐대요. 아까 제가 뉴스 쪽 보니까 이게 저기 뭐 그 하는 약품인지 아세요? 모기 물린데 왜 모기약 버물인가 뭐 발음 뭐 그거 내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서울 시내에 21개의 수직 정원을 하면 모기약이 엄청나게 팔릴 거다 막 이러면서 이게 네티즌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웃기는 측면에서 얘기를 한 겁니다. 하여튼 여러분 진짜 무식이 철철 흐르는 박영선, 이제 도쿄 박영선에서 모스키토 박영선으로 이제 등극했습니다.